마늘, 후추, 라임즙,
라임.
파슬리, 올리브오일.
해놓은 여러 가지 야채.
보관하고 먹는 샐러드를 활용한 이 주가 넘어가도 그대로 있습니다.
이거
이 메뉴는 혼밥하는 사람들의 최고의 절약 아이템이죠.
여러 가지 영양성분이 다 할 수 있어요. 를 올리면 돼요.
연어에만 올려주면 연어회 샐러드가 됩니다. 훈제 연어를 활용해도 되는데 이렇게 생고기 있을 때 해도 좋아요.
완성 도전돼
이렇게 양념해서. 양념한 거 남으면 냉동했다가 회, 회덮밥에 먹어도 좋아요.
여기에 빠질 수 없는 케이프, caper and vinegar가 있어요.
케이, 케이퍼가 들어가야 제맛이 나더라고요.
이게 빠지면 연어 안 먹는 것 같죠? 그냥 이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빵 곁들면 되죠.
집에 남은 빵
요즘에 식빵 종류로 돼 있잖아요.
마늘 버터로 구웠어요.
이런 거
완성! 이제 먹으러 갈 거예요.
먹는 샐러드에 연어를 추가했습니다. 오늘은 빵 위에다가 샌드위치 해도 되잖아요. 연어 샐, 연어 회로.
이렇게 해서 까나페에도 정말 맛있거든요. 케이퍼 위에 얹어주고
이럴 때 그냥 썰어서 마구 먹지 말고 이렇게 해서 먹어봐요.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지중해식 양념 말고 한국식 양념으로 하셔도 돼요. 제가 <clears throat> 후식으로.
잼 올려가지고 먹으면 바로 후식. 새콤달콤 입가심 싹.